이사야 42장 구약성경 1018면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샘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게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둑맞으며 탈취를 당하여 다 굴속에 잡히며 옥에 갇힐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시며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교회에서 아름다운 소리가 세 가지 있습니다. 아름다운 소리는 첫째, 찬양의 소리입니다. 찬송의 소리가 크게 울리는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소리가 들리는 교회, 그 말씀의 소리가 들리는 교회가 정말 축복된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무엇이겠습니까? 기도의 소리가 울리는 교회. 그 교회가 정말 아름다운 교회, 축복된 교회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죽어있는 교회는 찬송의 소리, 말씀의 소리, 기도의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아름답고 축복되고 살아있는 교회가 되면 이 찬송의 소리, 말씀의 소리, 기도의 소리가 크게 울리셔야 돼요. 자꾸 힘이 드시죠? 말씀 읽기도 힘드시고 찬송 부르기도 힘드시고 기도하기도 힘드시죠? 그런데 힘이 들수록 더 찬송의 소리, 말씀의 소리, 기도의 소리가 더 커지셔야 됩니다. 그것이 정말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가 좀 그런 교회가 앞으로 될 줄 믿습니다. 성경 속의 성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책, 그게 바로 이사야입니다. 이사야는 성경 전체를 요약해서 표현하는 책이 바로 이사야입니다. 그래서 1장부터 39장까지가 구약을 말씀하고 있고 40장부터 66장까지 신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사야 42장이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 40장부터 66장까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어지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40장부터 66장까지의 종의 노래가 나옵니다. 이 종의 노래는 무슨 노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나타나실 오셔서 예언의 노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성경책에다 표시해 놓으시고 그리고 그 종의 노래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 첫 번째 노래가 오늘 42장 1절부터 9절까지가 제1의 노래입니다. 성경책에다가 표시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입니다. 1절부터 9절까지 이 종의 노래를 기록해 놓았는데 이 종의 노래, 특별히 1노래와 2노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일을 하신다는 그런 개념으로 1노래, 2노래가 구성되어 있고 3노래, 4노래는 고난방해 받는 종의 노래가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부터 9절까지 우리 읽었으니까 제2의 노래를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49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한번 찾아보셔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49장 1절에서 7절까지 제2의 종의 노래입니다. 49장 1절에서 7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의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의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었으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반복되는 단어가 한 단어가 있죠. 이 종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오늘 49장 1절 7절 바로 제2의 종의 노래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3의 노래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50장 4절에서 9절입니다. 50장 4절에서 9절. 이 제3의 노래, 이 종의 노래는 고난받는 종의 노래입니다. 우리 4절부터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9절까지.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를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악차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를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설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오늘 50장 4절에서 9절 말씀 보면 고난받는 종의 모습인데 그 고난받으실 때 철저하게 받으십니다. 고난 있는 그대로 받으십니다. 대적하지 아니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받는 것이 바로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기 때문입니다. 당신 자신이 고난받으셔야 우리가 고난받지 않습니다.
당신 자신이 침뱉음을 받으셔야 우리가 침뱉음을 받지 않습니다. 당신 자신이 멸시를 당하셔야 우리가 멸시를 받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고난받는 종의 모습입니다. 제 마지막 제4의 노래, 가장 유명한 노래입니다. 자, 52장 13절에서 53장 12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52장 13절. 자, 교독하겠습니다. 제4의 노래, 고난받는 종의 노래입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밭으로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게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려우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 질고를 지고 우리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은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하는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제4의 노래, 이 노래는 그냥 눈물 없이 그냥 읽을 수 없는 본문입니다. 주님께서 당하시는 고난의 모습을 그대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마지막 절 12절 보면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여러분, 십자가상에 칠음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 죽기 직전까지 우리의 죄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금만 비난받고 조금만 핍박을 받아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입을 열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은 입을 여셔도 소리를 지르셔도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시기까지도 그는 오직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마지막까지 범죄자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이 고난받는 종의 노래 제4의 노래 적어도 우리는 한 번씩은 꼭 읽으셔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 이 고난받는 그의 모습. 그래서 저는 저 십자가를 바라보면 저 십자가에서 부르신 주님의 기도의 소리, 그 소리를 우리는 들으실 줄 아셔야 됩니다. 교회 나오셔서 예배 드리시면서 봉사하시면서 사람의 소리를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꾸 우리는 사람의 소리가 더 커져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해가 가면 갈수록 더 소리가 없어지고 줄어들어야 되는데, 해가 가면 갈수록 우리 자존심이, 우리 생각이, 우리 마음이 점점점 더 커져갑니다.
그리고 주님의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주님의 소리, 이 주님의 기도 소리가 들리지 않고 사람의 소리, 사람의 말이가 들리면 교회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근데 우리는 체험했습니다. 사실은 이런 체험들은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교회들을 보면, 많은 역사들을 보면 그 주님의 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지고 주님의 은혜가 끊임없이 넘치는 교회는 오랜 역사가 지나도 가면 갈수록 뿌리가 든든히 깊이 내려지고 거기에 싹이 나고 그리고 잎이 자라고 꽃이 피어서 그 교회는 늘 날마다 그런 아름다운 꽃이 피는 모습. 왜 요한계시록 22장에 그 천국에 달마다 12가지 열매 맺혀서 매달마다 열린다, 그 말씀 기록된 줄 아십니까? 천국의 모습이 바로 그렇게 아름답게 열매가 맺히는 곳입니다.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 됩니다. 그래서 열매가 맺혀서 모든 사람들이 들어와서 거기 열매를 따먹으면서 야, 참 맛있다, 달다, 참 좋다, 야, 참 기쁘다, 행복하다. 그게 교회 모습이 돼야 돼요. 그런데 교회 들어왔는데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요. 먹긴 먹는데 입이 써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점점 점점 몸이 약해집니다. 먹지 못하면 점점 점점 몸이 약해집니다. 교회는 이런 약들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구약 신약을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구약 신약을 많이 먹으셔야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교회가 건강한 교회는 언제나 구약 신약을 많이 먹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또 우리 감사한 건 우리 교회가 이 구약 신약을 얼마나 많이 드시는지, 얼마나 많이 잡수시는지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게 오랫동안 장수의 비결이고 축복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의 노래, 이 제1, 제2, 제3, 제4 이 종의 노래를 우리 구약 성경 이 이사야 본문에다 표시해 놓으시고, 우리가 이 종의 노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이 종이신데 종의 모습을 오늘 다시 42장으로 되돌아가면 1절, 2절, 3절에 보면 7절까지의 이 종의 모습을 아주 상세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종은 종인데 어떤 종이냐? 바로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람의 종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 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우리 다 종이라 하잖아요. 주의 종이라 하잖아요. 목회자만 주의 종이라 하지 않고 믿는 성도는 다 모두가 주의 종입니다. 사람의 종이 아니에요. 사람의 종이면 기분 나쁠 거예요. 힘들 겁니다. 그런데 사람의 종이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끝까지 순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종의 모습이 두 번째는 뭐냐면 2절의 모습 보면 겸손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왜 겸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겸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 공생애 귀한 사역하는 동안 철저하게 겸손해서, 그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래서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 예수님 겸손하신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주인이 있기에 내가 겸손하게 앞에 엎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3년 공생기간 동안 언제나 틈만 나면 기도의 자리를 지켰어요. 그리고 무슨 사역을 베푸실 때마다 늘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사역을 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까. 그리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늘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하는 것처럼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표현을 보면 3절 말씀에 사랑의 종의 모습입니다. 이 사랑은 당신 자신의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전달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요한이 대표적으로 사랑의 종이라 하잖아요. 사랑의 사도라고 합니다. 어떻게 그가 사랑의 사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바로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 품에 안기면서 언제나 이 예수님을 통해서 누굴 체험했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겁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가 요한 1, 2, 3서를 기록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게 절절히 우리가 느끼시고 계십니까? 그걸 느끼시는 분은 우리 삶의 자리에 언제나 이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가 넘쳐서 전달되어집니다. 아, 저분을 보니까 참 사랑이 많으셔.
특별히 우리 저분은 보면 사랑이 흘러넘쳐. 왜 사랑이 그렇게 많아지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거든요. 여러분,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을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함께 지내면서도, 함께 생활하면서도, 그리고 한 교회에 신앙생활하면서도 서로 간에 사랑받은 적이 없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부터 사랑을 받지 못해요. 사랑을 느끼지 못했어요. 그리고 성도 간에 사랑을 체험하지 못했어요. 그럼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철저하게 나타나서 죽기까지 사랑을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왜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가 측량할 수 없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그 사랑이 큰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사랑의 넓이를 측량할 수 없어야 돼요. 보면 볼수록, 들여다보면 볼수록 사랑을 측량할 수가 없어. 그 사랑에 측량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의 깊이, 넓이, 높이, 깊이가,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모습. 그리고 다섯 번째 보면 3절 4절에 공의의 종의 모습입니다. 사랑이 많으신데 앞에, 죄 앞에서는 철저하게 공의의 모습 나타나십니다. 죽기까지 공의의 모습 나타납니다. 그만큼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미워하실 뿐만 아니라 그 죄를, 그 죄 짓는 사람에게 그 죄를 전가시켜서 담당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예 당신 자신이 공의로 당신이 죄를 감당해버리십니다. 죽기까지 공의를 세우시는 하나님, 예수님. 그래서 제 십자가는 공의의 상징입니다. 그만큼 죄가 무섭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왜 예수님께서 오셨느냐? 왜 종으로 하시느냐? 바로 7절 말씀에 구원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구원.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종으로 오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에 어떤 일을 하든지 마지막 결론은 구원이 되셔야 돼요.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외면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를 어떻게 하든지 구원의 자로 인도하셔가지고 그 영혼을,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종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처럼 마지막 자리, 구원의 자리가 될 때에 그 구원의 자리를 통해서 모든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오늘 여러분들 통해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